네, 제가 하나 놓친 게 있었더라고요. 2025년 창작 초기 단계 만화 웹툰 컨텐츠 공모. 이거는 늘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이랑 세트로 같이 올라오는 지원 사업인데요. 저희가 이제 샘플 원고랑 같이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에 제출을 해서 이제 그거를 완성하기까지의 그 과정을 함께 한다면 이 지원 사업은 그 앞단을 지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샘플 원고를 만들기 전 기획과 아이디어 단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기획과 아이디어만 있는 창작자들에게 지원을 합니다. 그 말인 즉슨 샘플 원고를 작성하지 않아도 지원이 가능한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공고 관련 자료 확인해서 파일 첨부 3개 요거 다운받으시면 관련해서 똑같이 내용 볼 수 있어요. 다 다운을 받아볼게요. 이렇게 다운이 받아졌고요. 공고문 먼저 볼게요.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다만 샘플 원고 제작 전 아이디어 단계에 있는 창작자들을 지원한다 라는 점에서만 다르고요. 이거 역시 규모는 동일하게 110개 내외 작품을 선정하고 500만 원을 기본적으로 이제 공모에서 당선이 됐을 때 포상을 하지만 여기서 우수 컨텐츠로 선정이 되었을 때 200만 원을 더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원 대상은 저희 다양성이랑 동일하고요. 이 역시 신규 컨텐츠를 지원합니다. 공모 과제 결과물은 신규 창작 웹툰 3화 분량의 작업물을 만들게 되실 거고요. 접수 기간은 저희 다양성보다 3일 정도 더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 같이 준비하고 있는 과제 이외에 나는 또 그리고 싶은 아이디어가 하나 더 있어요 하면은 요 3일 더 쓰셔서 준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신청 방법은 저희 다양성과 동일하고요. 평가 자료 역시 압축 파일로 해가지고 여기에 요거 쭉 넣어서 제출하시면 되고, 여기에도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가 필요하네요. 네, 이렇게 제출 서류 목록 총 6개가 되겠네요. 저희는 해당되는 분이 안 계시니까 zip 파일로 묶어서 제출하시면 되고, 다양성이랑 똑같네. 이거 다양성 제작 지원 사업에서 다운받은 서류를 여기다가 내시면 안 됩니다. 양식이 다르게 생겼어요. 이름은 똑같지만 안에 내용이 다르니까 참고하시고, 평가 기준도 살짝 다릅니다. 과제 기획력이 70, 과제 내용 기대 성과 요 비중은 똑같이 가져가되 약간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런 상업성 부분이 추가가 되었죠. 일반 대중이 호기심을 느끼고 공감을 할 수 있는 정도가 배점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금 지급은 한 번에 주지 않고 나눠서 준다, 이 얘기고요. 지원 요건 및 기타 사항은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과 동일합니다. 공고문을 같이 살펴봤고요. 사업 안내서 보시면 창작 초기 단계 컨텐츠 공모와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동시 지원 가능한가요? IP가 달라야 됩니다. 나 둘 중 하나만 되라 이러고 양쪽에다가 저희 같이 준비한 거를 여기도 넣고 여기도 넣고 하면 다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이 준비하고 있는 거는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에만 넣으셔야 하고요. 창작 초기 단계 지원 사업 나 하고 싶다, 올해 나 수입이 너무 없어 뭐라도 <laughs> 돼야 돼요 라고 하신다면 다른 작품으로 넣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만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 준비하는데 지장이 갈 정도로 여기에 이렇게 관심을 뺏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저희 목표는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에 선정이 되는 것이고, 양식의 경우 수행 계획서가 좀 달라요. 세부 기획안, 작품 소개 동일하고요. 분량에 대한 언급이 좀 다르죠. 5줄 이내로 설명해라. 주제랑 로그라인, 그리고 작품 기획, 기획의도, 내용 요약, 어떤 내용인지 줄거리, 그리고 누가 등장하고 작품의 특징, 컨셉, 소재, 구성, 형식, 특징 뭔지 똑같죠. 이것도 독창성, 경쟁력, 이게 대중성이 추가됐어요. 대중성. 그리고 기대 성과, 앞으로 요거를 샘플 원고를 만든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있습니다. 작가 포트폴리오. 작가 포트폴리오가 여기에 있다는 점에서 많이 다르고요. 샘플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이 작가가 그동안 어떤 작품들을 만들었는지를 보면 좀 어느 정도 아, 이런 작품이 나오겠구나를 유추할 수 있겠죠. 또 추진 일정표, 이 경우에 표로 되어 있네요. 작품 제작 일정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일정표에 쓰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사업 신청서도 살짝 다르게 생겼는데요. 어려울 건 없습니다. 기본 사항은 쓰시는데 문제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요. 나 혼자예요 하는 경우 요걸 그냥 합쳐버리셔도 되고 그냥 공란으로 두셔도 되고요. 공모 과제 요약은 수행 계획서에 쓰신 내용 간추려서 쓰시면 됩니다. 여기 이름 쓰고 서명하시고, 이런 신청서 부분에 작가 소개가 있네요. 이력이랑 지원사업 현황, 작가 소개 쓰시면 되고, 체크리스트는 다양성과 동일하고요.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서도 동일합니다. 요거 이해관계자 리스트만 제외하고 전부 PDF로 제출해야 한다는 점, 그리고 샘플 원고는 내지 않고요. 본인 서명 사실 확인서 그걸 추가해야 한다는 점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제출 방법도 똑같습니다. 여기 신청 폼 바로 가기에서 구글 폼을 통해 제출하시면 되고요. 파일 용량은 동일하게 50메가 이하로 제출하시면 됩니다. 네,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을 지금 함께 준비하고 있지만 아이디어 단계에 있는 작품이 내가 또 있다 라고 하시는 경우 한번 저희 같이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 기획서 쓰는 법을 함께 해봤기 때문에 충분히 작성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다만 제가 염려가 되는 점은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와중에 이쪽으로 너무 창작 초기 단계 이런 게 있어 하고 <laughs> 선을 뺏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양성 만화 제작 지원 사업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이쪽으로 집중을 해주셔야 합니다. <laughs> 네, 오케이. 이렇게 창작 초기 단계 만화 웹툰 콘텐츠 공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